현장에서 또 산업계에서 실제로 쓰이는 그 마케팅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그 김은진 대표님을 초대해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교 대학원 수업에서 많은 마케팅을 배우지만 정말 실제로 적용하고 또 우리 교육계에서도 취업한 후에 어떻게 마케팅을 할까 좀 막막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그런데 이제 오늘 가장 최신 산업계에서 쓰이는 툴과 그리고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좀 마케팅을 좀 실제적으로 좀 이렇게 시작해 볼 수 있는 그런 동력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사실 3시간이 긴 시간인데 전혀 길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금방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김은진 대표님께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저 김은진 대표님께 마이크를 넘기고 대표님 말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중한 금요일 시간을 저한테 할애해 주셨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어느 산업에 종사하든지 간에 마케팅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케팅 101, 마케팅 상품 기획부터 가격 어떻게 책정하고 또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리고 또 채널, 우리의 채널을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마케팅의 꽃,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여러분들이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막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체계적으로 나의 목표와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의 예상과 이런 다양한 미디어와 고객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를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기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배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생활에서 하나씩 이 툴을 써보면서 실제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실 겁니다. 연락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시작할 때는 이제 대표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대표님이 정말 이렇게 살아있는 산업계에서 금방 쓸 수 있는 이러한 그 지식과 정보가 나오는 게 이제까지의 그 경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맥킨지 앤 컴퍼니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재직을 하셨고 또 우리나라 기업에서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또 이 그 전공 분야인 식품 그리고 호텔 이렇게 외식 분야에서 많은 컨설팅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현장감 있는 그 내용을 저희에게 전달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현장감 있는 강사분을 모시기가 힘든데요. 저도 우리 그 식품 최고위 과정에서 김은진 대표님께서 강의를 하셔서 연결이 되어서 우리 생활과학대학에서 연세대에서 이렇게 강의를 또 가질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이렇게 현장에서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들으셨고 또 이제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또 그 분들도 계신데요. 저희가 시간이 뭐 많지는 않지만 잠깐 동안 오늘 그 강의 들으신 그 분들, 우리 학생분들의 그 이 강의를 듣고 느끼신 점 간략하게 뭐 몇 초 정도로 좀 말씀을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겠죠? 자, 제가 저기 동영 선생님께 갈게요. <laughs> 이쪽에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영 선생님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 이쪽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
편집을 또 하셔야 돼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동영 선생님, 네.
소감?
네? 예.
아, 아, 음.
그냥 하세요. 네.
네.
나왔다 안 나왔다 그래.
저는 박사과정 김동영이라고 하는데요. 강의 재밌게 들었고요. 약간 제가 소비하는 모든 것들이 약간 다 계획이 된 약간 그 플랜 안에 사실 움직였다라는 거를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 해주실 때, 애플이 정말 좋은 브랜드 마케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또 한 번 느꼈던 기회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좋아하는 브랜드시구나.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지금 순간 보니까. 네.
고맙습니다. 또 저기 예, 그냥 저기 동영이 다른 우리 <laughs> 고개를 살짝 숙이는 우리 연구원들에게 넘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말씀하시고 계신가요?
네. 나중에.
아, 저도 학부를 다니면서 학부 때 정식적으로 마케팅 과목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직접 실전에서 계신 분께 듣는 첫 강의였는데, 아, 그동안은 정말 아, 마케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구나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또 그 옆에도 <laughs>
저는 석사과정 박희선이고요. 저는 푸드 서비스 마케팅 수업을 학부 때는 한번 들었었는데, 그땐 좀 더 이론을 배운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더 약간 practical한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석사과정 구서영이라고 하고요. 저 역시도 저는 이제 마케팅과 관련해가지고는 어떤 일을 해본 적도 없고 그 과목을 들어본 적도 없어서 상당히 예, 낯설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강연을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저희가 사는 동안 굉장히 밀접한 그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또 좋은 교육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입니다.
아, 네, 저
마이크 안 돼.
아, 네, 저 석사과정 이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학부 때 마케팅이랑 비즈니스 계열 수업을 몇 번 들었는데 좀 더 이론에서 벗어나서 뭔가 실용적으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배울 수 있었던 부분에서 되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그 많은 분들께 들었으면 좋겠지만은 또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저기 준호 군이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카메라를
<laughs> 누가 바꿔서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준호가 오늘 엄청나게 열심히 출근했거든요. 왜냐면 오늘 필기 담당이었거든요.
진짜 열심히 듣더라고요.
예.
저랑 아이 컨택도 가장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도 전에 학교를 오기 전에 사료회사에서 잠깐 근무했었는데요. 아까 말씀해주신 사료회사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듣고 싶은데 이따가 기회가 되면 <laughs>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 말고도 아까 이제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케팅이 정말 우리랑 되게 밀접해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대표님 거기 화면 켜주시고 우리가 사진 찍으려면은 예, 그래서 다 같이 나오셔서 사진 한번 찍고 오늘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